택배가 왔어요. 이게 어제 왔는데 어제 여기 칼 이렇게 딱 뜯다가 아 이거 촬영 박스 뜯는 거 촬영까지 해야지 하면서 급하게 참았어요. 얼른 열고 싶었는데 굉장히 오랜만에 이런 취미 미술용품 사는 것 같아요. 이런데 <laughs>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댁내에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이 어머, 귀여운 상자칼이 들어가 있네요. 어, 여기 자석 달려있네. 꽤 무겁더라고요. 짜라란. 이게 너무 갖고 싶었어요. 뜯어보자고. 포장을 굉장히 꼼꼼히 해주셨네요. 생각보다 되게 무거워요. 휴대용은 절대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오십육 색, 오십육 색 과슈 물감이에요. 사방으로 다 있네. 이건 손잡이인가? 어, 손잡이가 이렇게. 아, 이렇게 락앤락. 락앤락 뚜껑 열듯이 열면 슈르르. 오! 색상표와 함께 귀여운 색칠 엽서가 들어가 있네요. 이게 제가 오십육 색을 산 이유는 이제 가장 많은 양의 색인데 제가 색깔 욕심이 있어요. 그리고 또 작은 거, 뭐 이십사 색, 십이 색, 삼십육 색 이런 거 사면은 꼭 한 한 달 쓰다가 아, 오십육 색 살걸. 양 제일 많은 거 살걸. 약간 이런 생각이 꼭 들기 마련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가격이 막 그렇게 비싼 편이 또 아니어서 다 샀고, 오십육 색은 특별히 이 펄 컬러가 들어가 있어요. 요 마지막 하단 이 줄이 펄 컬러가 있는 색인데, 제가 한번 하나하나 가장 위에 줄부터, 아, 이게 와, 잘 안 빠져요. 빠-, 귀여워. 생긴 게 귀엽게 생겼어. 이게 서로 이렇게 겹쳐져 있어가지고, 아이, 통째로 이렇게 <laughs> 얼음태 같다. 알록달록한 궁딩이들 예쁘다. 어, 부자가 된 것 같네.
잘 안 까져, 이게. 손톱이 너무 아파. 어떤 건 잘 까지는데 어떤 건 잘 안 까져요. 어떻게, 어떻게 뜯어야 돼, 이거 진짜. 아, 이거 좀 화나네. 이건 거의 이렇게 뭐 잘 까지는 건 진짜 스무스하게 잘 까질까? 진짜 이렇게 한 방에 시안 까지는데 얘는 안 까져. 그래서 이런 애들은 이렇게 칼을 요 안에 살짝 이렇게 흠을 좀 이렇게 벌어준 다음에 까면은 그래도 조금 어, 깔 수 있어요. 어. 이렇게 스무스하게 까지면 얼마나 좋아. 어, 손톱도 안 아프고 힘도 안 들고 기분도 좋고. 마지막 한 줄 남았어요. 펄 컬러. 이 손끝이 너무 아파요. 이거는 저희 그 수채화 팔레트 할 때 했던 건데, 이걸 하는 이유는 이 미야에서 같이 함께 해준 자체 제작 컬러표예요. 우리가 이걸만 보고서는 색깔을 다 파악하는데 좀 한계가 있습니다. 이 컬러는 여기 퍼퓸 릴리라는 녹색 계열의 컬러예요. 보이시나요? 컬러의 차이를? 얘가 조금 더 형광빛을 돌고 있고 조금 더 밝은 느낌을 줘요. 하지만 컬러 색상표에서는 어두운 감이 있죠. 비교해보면 다르죠? 이걸 대체하는 실제 발색이 있는 이 컬러표를, 실제 발색이 있는 이 컬러표를 만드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연필 소리가 좀 더 잘 들리고 제 목소리는 조금 작게 들리는가? 음. 가장 위에 줄부터 한번 해볼게요. 되게 뭔가 포스터 물감 같은 질감이 나는 것 같아요.
다 만들었어요. 다 만들었는데 이제 이 위에다가 이 컬러별 이름을 이렇게 써줄 거예요. 이 이름이 되게 예, 웃겨요. Teeth Yellow. 누렁니? 누렁, 누렁니색. 아, Teeth Yellow Gray까지. 누렁니 회색. 어, sky blue색에 오타가 생겨가지고 이거 잘 가려지네요. 이렇게 해서 오십육 가지 컬러 차트 표는 다 이렇게 완성을 하였어요. 다 만들고 나면 일단 굉장히 뿌듯합니다. 그리고 저 같은 J, 엠비티아이 J이신 분들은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 표를 보면 굉장히 기분이 좋고 전문성을 띈 것 같은 그런 <laughs> 느낌을 줘요. 굉장히 있어 보이죠? 흐뭇해요. 굉장히 흐뭇해요. 그리고 한 번씩 발색을 해봄으로써 이 컬러들을 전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요. 이 두 가지 컬러를 가까이 있으니까 한번 보면 Pale Purple은 좀 더 불투명하게 올라간 것을 볼 수 있고 울트라마린은 좀 더 촉촉하고 투명하게 발색이 돼요. 이런 것도 굉장히 밀도가 높죠. Ultramarine, Jade Green, Medium Green 이런 애들은 되게 다른 컬러들에 비해서 살짝은 묽은 감을 보여줍니다. 이런 것들을 하나씩 체크할 수 있어요. 어, 발색을 비교하기 위해 이 컬러와 이 컬러, 얘는 Rose, 얘는 Underglaze Red. 비슷한 사이즈의 붓이고요. 둘 다 물도 안, 안 묻은 똑같은 조건의 붓이에요. 모양은 좀 다르지만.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비슷하게 콕, 얘도 로즈 색깔 먼저 볼게요. 이 까만 색깔 하트를 칠해볼게요. 비슷한 면적으로. 음. 차이가 보이시나요? 얘는 더 칠해봐도 로즈는 조금 더 묽게, 묽고 촉촉하게 발색이 되고, 글레이즈는 그에 반해 조금 더 어, 수분감은 없지만 굉장히 밀도감 있게 하는 걸 알 수 있어요. 하트를 해도 얘는 깔끔하게 다 가려졌는데 이 까만 하트는 살짝 비치죠. 하나 더 봐볼게요. 얘는 울트라마린, 얘는 Pale Violet, 바이올렛. 네. 보시면 얘부터는 벌써 농, 이게 지금 물감 자체가 굉장히 묽어요. 그쵸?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렇게 딱 대둬도 금방 평평하게 돌아오고, 그에 비해 바이올렛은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 있죠. 이렇게 그대로 있죠. 붓을 붙이면 그대로 그 자리를 지켜요. 얘는 조금 더 촉촉하게 발린 느낌이고, 얘는 조금 더 붓의 결이 보, 살짝 보일 정도로 찐직하니 발리죠. 같은 회사의 물감이더라도 느낌이 다릅니다. 그래서 우린 이렇게 실제 컬러, 실제 발색한 컬러 차트표를 만드는 것이 이것보다는 조금 더 그림 그리는 데는 수월하다 이 말입니다. 그럼 여러분에게 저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이만 영상을 마칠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